아, 활을 이렇게 쏘는구나. 활. 아, 이렇게 하는구나. 오케이. 됐습니다. 자, 힘 일. 아, 이게 뭐 정해져 있는 건가요? 다른 거 붙게 할 수는 없나? 일단 한번 해볼게요. 경험 삼아. 아, 오케이. 뭐, 뭐야, 이게 끝이에요? 책장을 좀 만들어 볼게요, 그러면. 오케이. 아, 이 책장에서 뭐가 이렇게 나가서 방금 들어가는 거 보셨죠? 이게 이제 범위 안에 있다는 것 같거든요. 오케이. 음, 책장을 좀 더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. 책 세 개를, 어, 일단은, 오케이. 이렇게 만드는 거구나. 응? 뭔 소리야? 주민이 이 근처에 있나? 오, 오케이. 여기서도 들어오고, 오. 아, 이거, 인챈트 이거 바꿀 수 없나요? 아, 진짜. 야, 이거, 그러면 내가 원하는 거 나올 때까지 활을 계속 만들어야 되는 건가요? 원하는 옵션이 뜰 때까지?
내구성, 힘, 힘. 아, 아, 좀 별론데. 아, 오케이. 철블럭이 하나 더 있어야 되고. 자, 오케이. 모루 좋습니다. 그 다음 나침반. 이거를 둘러싸면은 오케이. 종이로 둘러싸야 돼요. 그러면 지도가 만들어집니다. 오케이. 아, 오케이. 여기가 이제 지금 제가 있는 곳이거든요. 어, 여기서 움직이면은, 아, 되게 얼마 안 되는구나. 그래서 지도를 확장해야 되는구나. 오케이. 보물 지도도 한번 볼까요? 어, 여기가 어디지? 저런 지형이 지금 제 지도에는 없거든요. 자, 일단 모루도 여기 설치해주고, 여기는 이제 제 무기나 장비 작업장 그런 느낌으로. 오케이. 어, 이걸 합하면 어떻게 되나요? 어, 오케이. 어, 아니 근데 이거 말고 그 화살 무한으로 쏘, 쏘는 그게 지금 필요한데, 아 참. 이번에는 무한이 나와라. 아, 다 힘이네. 에이, 오케이. 아, 참나. 근데 이거 활을 어떻게 쏘는 거지? 아, 활을 이렇게 쏘는구나.
그거 하나 만들어 봅시다. 라이터? 어떻게 만들더라? 오케이. 자, 일단 인챈트를 이게 지금 책장 세 개 가지고 하니까 효율이 너무 떨어지는 것 같은데 책을 좀 많이 만들어서 어, 인챈트 효율부터 좀 올릴까 생각하고 있거든요. 그리고 지도 만들려면 어차피 종이도 필요하고 여기 저희 집 앞에 사탕수수 좀 심어 놓을까요? 여기 동굴이, 저희 동굴이 여기니까 바로 앞에 여기 심으면 자라겠죠? 오케이. 사탕수수야 어딨니? 어, 저기 있습니다. 저기. 좋습니다. 오케이. 오케이. 이렇게 하고, 아, 또 들어가야겠네요. 오케이. 유리도 만들어 볼까요? 오케이. 일단 밖에 안 보이니까. 오케이. 문 열었는데 갑자기 저기 있을 수도 있거든요.
자, 가죽을 어디서 얻을 수 있을까요? 소 목장을 좀 만들어 볼까요? 아니면? 어어, 저놈 봐라. 저놈이 왜 아직도 살아있어? 야, 어? 아, 아!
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